오늘은 거제도에 가족여행 갑니다. 캐리어. 바이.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안녕. 전화해봐. 어? 전화해봐.
아빠 아니야? 아빠 집인데.
어? 안녕. 안녕.
야, 가자.
<laughs> 아빠를 만났습니다. <laughs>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.
어, 밥부터 먹어.
안녕.
어.
배고프대.
거기 가는 장볼 그거는 혹시
어.
체크해놨는 거 있어?
오, 여기 날씨 좋다.
사야 될 거?
고기하고 쌈하고.
고기랑 쌈이랑
고기, 쌈, 쌈장.
마늘. 지금은 배말칼국수 먹으러 갑니다.
이거 뭐, 로가래? 로가?
배말칼국수가 유명해요. 식당으로. 톳김밥이에요. 이거는 비빔국수요. 배말칼국수 이렇게 큰 그릇에 나와서 앞접시에 덜어 먹나 봐요.
야, 요, 요 봤어, 요 봤어, 요 봤어.
맛있겠다.
배말 조개 하나.
응.
그 배말 조개라, 이거.
이게, 이게 배말이라고.
저기 엄청 있잖아.
밥을 다 먹고,
장 보러 갈 건데요.
생생이야.
밥을 다 먹고, 밥을 다 먹고 왔습니다.
장을. 와!
<laughs> 장을 보러 갑니다.
와!
형이는 뭐 먹고 싶어?
고기, 고기.
형이는
어, 음료수요?
음료수.
음료수 뭐 먹을 거예요?
나 이거.
야.
내 최애 음료수.
너 어지럽다.
오.
엄마 맥주 안 사네.
나 술 끊었어.
와, 이거 처음 보는데? 얘가 볶음 감자?
얘래. 이거 오리지널 아니야?
아니야, 이게 오리지널이고, 볶음 감자 맛.
어, 맞네. 뭐지?
뭐 먹을 거 없나? 아이셔 없다, 아이셔? 뭐야, 이 사람. 건들건들. 오! 이런 거 하나 살래?
아이, 싫어.
하나 이거.
미역국밥? 그래.
그럼 나 엄마랑 같이 짜?
난 이거!
와.
엄마 미안해.
이거 하자.
어.
어.
난 이거.
두 개?
어, 니, 니 이거 아니야.
어.
하나, 니 하나, 나 하나.
어, 그래.
어.
그리고,
유명한 거 추천해줄까?
어?
김치 날치알밥 먹어.
이거 맛있어?
아니.
어디 김치냉치하고 어딘데?
여기 있어요.
아, 이거?
이렇게 이틀 부둥이로.
아니면,
아, 이런 거 맛있겠다. 나는 콜.
나는 이런 스타일. 루피껌.
이래 되면 한국 도시인데.
으앙 루피. 짠! 루피! 루피!
짠!
루피!
루피!
얘는 지금은 해금강 쪽으로 가고 있어요.
루피, 루피.
거기 가서 숙소, 숙소도 거기 있고, 거기 가서 보트 탈 거예요.
하우스 이거.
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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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팁.
탑. 예.
시원한데?
범죄 현장 발견.
어, 아무.
무서워. 해금강에 도착했어요. 보트 타러 갑니다.
야, 보트가 여기서 타는.
저긴 바람의 언덕. 무서워. 파이팅, 파이팅. 와! 완전 대박이야. 엄마. 우와! 우와! 엄마 나. 핸드폰 너? 나간다. 재밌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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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간다, 계속 간다. 뒤통수 때린다, 뒤통수 때린다.
대박.
우와!
우와.
오, 빵 갈라졌다.
우와.
<laughs> 빵 갈라졌다.
대박. 엄마랑 아빠. 손 놓고 아픈 척 해야 하는 돌.
아, 동영상으로 찍은 거야?
아, 사진도 있어.
손 놓고 아픈 척 하는. 엄마, 깜짝이야. 무슨 일이고. 이러는 거 아니야?
고래가, 고래가 놀래갖고 입 벌렸다.
바람의 온도.
신이 다섯 살 때 왔을 때는 아빠가 분명히 없었는데.
소금물에 찌든 머리.
발샷.
다섯 살이야?
발샷 발 들어. 펜션 왔는데, 어, 어디 갔지? 고양이! 여기도 있고, 저기도 있고. 따라다란딴. 따라다라다라. 아, 와, 넓지 않아? 생각보다 넓지? 화장실 있고, 티비, 여기 침대, 테라스, 소파. 완전 여기 통유리창입니다. 나가시면 저기 바다는 좀 이따 한번 가볼게요. 저기 풀장도 지금 이용해볼게요.